남는 것에 뭐 초점을 두는 대신에 고객들이 우리가 제조하는 제품을 그 선택하는 그 이유, 그것만 집중했어요. 안녕하세요. 아름 덴티스트리 마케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정훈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뭐 매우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대표적으로 뭐 시장 조사 및 분석하고요. 그 프로모션 기획하고 판매 전략 수립하고 브랜드 관리, 광고 및 홍보 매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무엇보다 저희 팀은 기업의 가치를 증가시키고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다각적인 접근을 하고 그로 인해 고객에게 만족을 넘어 감동을 전하는 것이 주 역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뭐 cadcam milling machine에서 사용되어지는 각종 재료들을 직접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업 이미지가 있는 만큼 제품의 품질 또한 매우 엄격하게 관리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시장에서는 이 가격 경쟁이 치열하고 종종 우리의 우수한 제품 품질들이 고객들에게 충분히 감지되지 못할 때가 좀 많이 있죠. 이러한 현실은 참 저희가 안타까워하는 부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에이스 패키지는 우리 장비를 사용하는 고객이 우리 회사의 재료를 사용하면 더 나은 혜택을 제공해 줘야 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에서 결정하고 출발했습니다. 고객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이익을 돌려드리는 것을 목표로 품질과 가치를 모두 만족시키는 특별한 혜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 에이스 패키지는 기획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스 패키지는 영어로 에이씨이죠. 이게 이제 약자를 풀이하면은 Arum's Customer Escort라는 의미예요. 즉 이제 아름의 고객을 최우선으로 한다입니다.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자면은 현재 기공소에서 사용되어지는 각종 재료들, 대표적으로 지르코니아 블럭, coloring liquid, 요즘 소장님들 custom abutment 환봉으로 많이 가공하시잖아요. 환봉하고 프린터용 레진을 저희에게 약정된 금액만큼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적용할 장비를 선택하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 일 년 동안은 장비 에이에스 비용의 혜택을 고객분들께서는 보장받으시는 겁니다. 애초에 그 해당 패키지를 설정할 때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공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부품들로만 구성했습니다. 뭐 밀링기의 핵심 부품이 되는 스핀들, 그리고 공구버, collet, 공구 터치 센서, 그리고 반복 사용으로 소모될 수 있는 여러 tool pocket들, 뭐 습식 가공하시다 보면은 뭐 water pump도 필요하거든요. 그 외에 뭐 runner block, roll cover, 내장형 콤프레셔, 뭐 실린더 보조축, 뭐 펌프 피팅 등등 그 milling machine을 운영하기 위해서 이 많은 부품들이 소모가 됩니다. 이런 ACE 패키지를 가입을 하게 되면 말씀드렸던 부품들을 할인 또는 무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남는 게 있냐 뭐 질문이신 것 같은데, 뭐 사실 저희는 이걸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 고객이 우리가 제조하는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어떠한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단지 그것만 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남는 것에 뭐 초점을 두는 대신에 고객들이 우리가 제조하는 제품을 그 선택하는 그 이유, 그것만 집중했어요. 뭐 고객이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는 오직 만족과 혜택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고객들의 만족은 저희에게 최우선 고려사항이고, 저희는 그저 이를 뭐 달성하려고 보다 좀 높은, 즉 뭐 초월하는 제안을 드리기 위해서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뭐 우리 제품을 선택함으로써 얻는 혜택은 우리의 숙명이자 자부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고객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을 원하고요. 그 고객분들께서 저희 제품을 선택함으로써 얻는 혜택을 저희 마케팅팀과 아름덴티스트리는 그걸 최대화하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어, 망설여지는 고객은 크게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어, 첫 번째는 사용해본 경험이 없는 것. 아름덴티스트리 재료를 뭐 사용해본 경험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시장은 그런 것 같아요. 그 패키지를 좀, 좀 부담스러워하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그 경험이 없는 부분은 저희 영업사원분들께 부탁을 해서 경험을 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샘플 지원하고 있고요. 두 번째 패키지 부분은 그 첫 번째 경험이 충족되었을 때는 충분히 해소될 수 있는 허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세상에 많은 재료들이 있어요. 그들도 이제 다 그들만의 이제 특장점을 내세우고 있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회사는 되게 까다로운 재료를 만들려고 늘상 노력합니다. 고객분들께서 저희 제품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현재 사용하고 있는 milling machine도 보다 안심하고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부분에서 출발한 기획이에요. 이거를 고민하시지 마시고 선택하셔가지고 장비도 장비, 안정적인 그리고 품질 좋은 재료도 사용하시면서 기공소 경영에 한 끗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고민들 하시는 분들 빨리 결정하셔가지고 패키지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